제 228 계단. 나는 오늘 가난하지 않을 것이다. 당신은 가난하지 않아도 된다. 가난은 당신의 유산도 진짜 운명도 아니기 때문이다. 오늘 가난하지 말라. 왜냐하면 앎은 큰 부이며 누구든 일단 앎이 드러나는 것을 받아들이면 앎은 점차 세상에서 그 현존을 자연스레 드러내기 때문이다. 그리하여 앎은 점차 매개체인 마음의 균형과 조화를 주며 정해진 인물들에게 특정 방식으로 명확하게 베푼다. 이것이 당신에게 있는 천성인데 어떻게 이런 선물을 갖고서 가난할 수 있겠는가? 당신은 오직 자신을 비하하는 생각이나 행동 때문에 가난해진다. 그러므로 당신에게 장애물로 보이는 것들을 오늘 더 깊이 바라보기 시작하라. 정각마다 이것을 생각하라. 두 차례 깊은 연습에서는 자신을 속이거나 방해하는 특정 방식들을 알아보려는 일에 마음을 적극적으로 사용하라. 이때 비난하지 말고 객관성을 가지고 하라. 자신을 명확히 바라보려면 이 객관성이 필요하다. 자신을 속이는 미묘한 방식이 많다는 것에 낙담하지 말라. 모두 매우 단순한 내용을 살짝 변형했을 뿐이다. 외관상 복잡함이나 숫자는 중요하지 않으며 다만 당신이 그것들을 알아차리기만 하면 된다. 그것들은 모두 두려움과 그 두려움을 상쇄하려는 시도에서 나왔다. 당신은 환상에 빠지거나 그 환상을 입증하려고 남들을 끌어들이려 함으로써 두려움을 상쇄하려 한다. 앎이 없는 생각은 직간접적으로 모두 이런 목적에 쓰인다. 하지만 참 목적은 진정한 봉사를 위한 생각 이면에 있는 큰 힘이며 동시에 진정한 봉사를 위한 모든 형태의 행위나 행동 이면에 있는 큰 힘이다. 우리는 오늘 장애를 바라보겠지만 수치심, 죄책감, 불안감 없이 바라볼 것이다. 다만 앎의 현존과 적용을 튼튼히 하고 당신이 세상에서 앎의 큰 매개체가 되도록 준비하기 위해서만 바라보라. 이것이 오늘 연습의 목적이다. 그러므로 참된 취지를 가지고 연습하라. 자신이 인식하는 실수보다 당신은 더 큰 존재이니 그 실수를 객관적으로 바라보면 거기에 속지 않을 것이다. 연습 228, 30분 연습 두 차례와 시간 연습.